안녕하십니까, 느너느야입니다. 우리 임솔즈분들, 눈이 왔습니다. 어제 서울에 첫눈 온다고 했는데 어, 솔직히 이 정도로 많이 올 줄은 몰랐거든요. 저는 그냥 약간 안 쌓이는 눈을 생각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완전 겨울로 바뀌었고요. 제가 첫 영상 킨 지가 첫 영상 킨 지가 그래도 이 겨울 때였는데 한 사이클이 돌아왔네요. 조만간 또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릴 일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어, 오늘 약간 좀 진짜 변우석님 닮. 그래서 오늘은 진짜 카메라 왜 켰냐, 저번 달, 그러니까 십일월 달은 좀 많이 못 쉬었어요. 되게 일이 많이 바빴어가지고 십일월 달은 진짜 일정이 엄청 빡빡했거든요. 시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진짜 너무 바빴어요. 돈도 없었고 <laughs> 너무 바빴고 이제 조금 여행을 돌아다녀야 할 그런 쿨타임이 찼기 때문에 왜 가다 넘어질 것 같은데? 아, 얘 내리막길인데? 넘어지지 않겠지? 넘어지지 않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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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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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멈추지 마라. 어. 한 명, 총 세 명. 어, 잠시만. 어, 어떻게 가냐? <laughs> 내리막길 어떻게 가냐? 사람들 보는 사람들 너무 많은데 넘어지면 개쪽인데 이거. 와, 이거 어떻게 가냐? 안전하게 내려왔고요. 맘 편하게 못 놀아서. 어어 어, 그치 그치. 아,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추웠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호캉스 오늘 갈 예정이고요. 아, 요즘 그리고 되게 감사하게 많은 팬분들이 이제 제 카페를 찾아와 주시는데요. <laughs> 오늘 갈 호텔은 안토라는 호텔이고요. 어쨌든 그 제 친구랑 이제 군대 선임이 다 이제 경기도 쪽에 살고 있으니까, 아 이게 서울 와서 놀 때 이제 각 잡고 놀아야 되는데 시간 생각하고 막 이제 돌아갈 거 생각해서 촉박하게 놀다 보면은 좀 올 때마다 이제 방을 잡고 놀고, 저는 사실 서울 사니까 그러니까 그 둘이만 자고 저는 집 가면 되거든요. 하도 막 의리 얘기하고 뭐 어? 그 두 친구들만 자는 거면은 그냥 사실 싼 데 가도 돼요. 저는 뭔가 그래도 서울에서 자는 건데 제가 이제 애들한테 돈 조금만 더 올려서 좋은 데 가자, 좋은 데서 자자 해가지고 이번에 갈 거고요. 거기 수영장도 있고 해가지고 집 가서 수영복. 아 잠깐만. 아 임솔즈 또 내 몸 보려고. 아 진짜. 근데 죄송한데 요즘 운동을 안 해가지고 몸이 조금 별로입니다. 그리고 어제 눈이 되게 많이 왔단 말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눈이 되게 많이 왔기 때문에 어 되게 그 안녕하세요 임솔분들. 니아르, 니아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 니아르 제품 선물 받았다 했잖아요. 그 대표님께서 직접 와주셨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와, 저 진짜 놀랐어요.
<laughs>
근데 저 진, 어, 저 진짜 약간 손 떨려요.
서프라이즈 한번 했습니다. <laughs> 어차피 늦는 거 커피 한 잔 먹고 이렇게 가자 싶어서 여기로 바로 왔어요.
와. 네. 아, 진짜요?
아니, 여기 혹시 여기?
네. 하긴 했어요.
네.
근데 호텔 가셔가지고 사진 찍는 것도 봤어요.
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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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을 싸야 됩니다. 요거 수영복, 잠옷 하나 챙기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오즈모 포켓처럼 지 혼자 돌아가네요. 늦었습니다. 지각이에요. 오늘 아무도 없는 바람에 제가 마무리를 잘 하고 나갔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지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다닥 뛰어가고 있고요. 도다닥 도다닥. 아, 야, 미쳤는데요? 진짜 여행 온 것 같아요. 좀 이따 여기서 스근하게 냉수 마찬 한번. 야, 여기입니다. 안토 서울 호텔이고요. 여기 안토 있죠? Where luxury meets tranquil. 예. 어디가 로비일까요? 그래서 어쨌든 어, 빨리 오라고 협박받아가지고. 여기가 약간 그냥 일반 호텔 같은 느낌이 아니로, 아니로, 아니고 약간 리조트 같은 느낌이거든요. 옛날에는 이게 콘도형 리조트였는데 이거를 한화가 인수하면서, 네, 한화가 인수하면서 호텔로 바뀐 케이스라고 해가지고 이런 곳이고요. 아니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
무슨?
아저씨 <laughs> 아저씨
아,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바로 찍으신다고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어,
너도.
아, 줄 이어폰 뭐야?
어?
요새 누가 줄 이어폰 써?
뭔가 블루투스 막 삼만 원짜리 못 쓰겠어.
왜? 삼만 원?
그냥 삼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팔잖아.
그걸 왜 사?
꼭 그냥 돈 없으니까. 근데 뭔가 에어팟 사기에는 좀 돈 아까운 느낌?
아니 근데 에어팟 고...
그래가지고.
아니 이런 거 괜찮아.
네, 최근 앞으로 진행해드릴게요.
어? 아파트 형식입니다. 진짜 그냥 아파트 느낌으로다가.
리조트네 진짜 리조트.
야, 뭐야?
오, 오 뭐야?
와, 아, 여기가 약간 옷장형. 와,
야 괜찮다. 셋이서 하면 괜찮은데?
미쳤는데요, 임솔즈?
야 좋다. 혼자 자기 가위바위보를 해야 되는 게 맞냐? 아니면 둘이 자는 거 가위바위보를 해야 되는 게 맞냐?
우와.
아닌데?
아니,
여보세요? 어디야? 내가 갈게. 어, 어.
응.
괜찮다.
개꿀인데? 그냥 개꿀 알바.
완전히 리조트네. 약간 호텔식이 아니라.
괜찮네. 정우아, 그럼 여기서 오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 뭐야?
아하.
아니, 선글라스 뭐예요?
아하.
아, 또, 어?
아 이렇게 뭐 멋지게 하고 오면은.
아니, 아티스트라고 또.
아니 또 오랜만에 보시는 분. 아니 패션에 격이 안 맞잖아 지금. 어?
우리 세 명 다 달라.
그니까. 어? 캐나다 먼저 먹었나?
어, 나도 결혼하려고.
아니, 갔다 왔어?
캐나다?
어.
아 갔다 온 지가 언젠데.
어? 아니, 또 간다며.
너 언제 가냐 캐나다?
이거 지금 침대 일 인용 하나 있어가지고 티비 뭐 해가지고 뭐.
어? 얘네 오십 번 괜찮네.
그거, 그거 누가 먼저?
여기 가위바위보. 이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이씨.
아니 얘가 일 등.
야.
아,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마지막. 자, 너부터.
몇 번까지 있지, 근데?
손도 돼, 안 돼?
어?
손 안 되지. 얼굴 얼굴 얼굴
얼굴만
얼굴, 얼굴?
얼굴.
그거 잠시만 애니메이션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야!
그렇게까지 하려면 안 돼야 돼.
사람이 아니잖아.
그, 저, 저기 뒤에 있는 막 사람 있는 거는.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나는 사십사!
사 번.
어.
와 여기서 세 명 나오면 이긴 건데? 와, 세 명은 쉽지 않은데?
자, 최정우.
칠 번.
야, 망했다, 망했어.
칠 번 왼쪽.
Five.
와!
몇 명이야?
짜스! 이거 최소 다섯이야. 일단 일단 다섯이야. 와.
야, 그럼 우리 정해진 거 아니야 어차피? 너?
왜 왜 왜?
모르지.
모르잖아.
모르잖아.
육십육 번 갑니다.
야, 이거 나왔은.
아, 스포츠 다시 한다며. 스포츠 다시 한다며.
해.
아 그래, 멋지다.
아, 스포츠 다시 한다며. 아, 스포츠 다시 한대.
아, 취해. 아, 진짜 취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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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츠 다시 한대. 와 이거.
야, 근데 진짜 욕실이 장난이 아니야.
야 이게.
정민아, 화장실에서 자도 돼.
너 화장실 잘 거지 그러면.
<laughs>
유튜브 찍어 화장실.
아, 이거 그리고 테무에서 산 카메라인데요. 한번 수영장 갈 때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어, 일단 육 층 와, 와, 저 밑에 미쳤고.
여기서 한번 어떻게 돼 있는지 보고.
오케이, 오케이. 와, 야, 뭐야? すごい. 어, 야, 저기도 있어. 아, 아, 저게 사우나인가 보다.
물이 안 녹았어. 저건 뭐야?
찜질방. 습식 사우나.
오, 야, 좋다. 아, 그러네. 야, 너 좋다. 야, 근데
어, 저희.
만날 때는 호텔 좋은데 오고. 그래.
어...
한번 시원하셨나 보네. 등을 해야지 어깨가 넓어져. 맞아.
그리고 어깨로 하려고 해도 후면을 좀 많이 해야 된다 하더라고.
맞아. 그래서 어깨가 넓어지는 거잖아.
맞아.
근데 얘가 솔직히 도움을 주잖아. 얘 이렇게 하면. 안녕하세요.
아, 이 친구가, 아, 내가 한번 설명해 줄게.
낭만 게이예요.
이 친구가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선임인데 동갑이어가지고 정빈이라고 하는 친구, 송도 사는 친구고요. 이 친구가 우리 임솔즈분들 저희 그 아시죠? 군대 친구 한번 만났던 거. 이번에는 신곡 없나요?
없어.
근데 가운데가 조금 더 따뜻해 보이긴 해.
맞아 맞아 따뜻해.
그치?
저기 가끔 저기 저 계속 있으니까 숨 차던데?
맞아 맞아.
어, 연기가 연기가?
<laughs> 수증기가 너무 많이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어 좋다. 좋아.
그래서 되게 좋다. 그래도 조금 이십 대가 넘으신 임솔즈분들은 그래도 한 번쯤 와보시는 거 추천. 친구들이랑.
<laughs> 그렇게 하면 광고 같지 않아?
아, 그런가? 아니, 광고는 아니고요.
광고 주세요 해야지 이제.
되게
<laughs>
저 진짜 사고 안 칠게요.
아 그래요?
얼마나 했지?
지금요? 삼 개월에 삼 개월.
어? 저 이거 내 옷 아니지?
너 거야. 내가 갖고 온 거야.
아이씨.
왔었어.
어, 제가. 아, 맞네?
우와.
원래 여기가 더 약간 기분 좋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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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어지 시아와세.
뭐지? 오, 키 그런 거 아니냐?
그래, 못 드셔.
네, 그 위스키 종류는 생각보다 잘 안 먹고 걔네가 이제 데킬라랑 보드카.
아, 데킬라. 아, 더워. 야, 나는 여기 탕 있다가 밖에 나가면 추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시원하네.
응, 응, 응.
오늘 근데 안 추워서 괜찮아.
얼마 안 추운 거 아니야?
어, 안 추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어제 안 추워.
어제 그저께보다는.
십 도나 내려있던데?
사진이나 찍자. 이거 원래 이거잖아. 이게 뭐야? <laughs> 그르륵 그르륵 하는데 얘만 혼자만 이렇게 게이처럼 깍깍깍 부루 부루 부루. <laughs> 아, 어디 가는데? 깍깍깍깍 갱갱갱.
그래서 같은 냄새 나는 거야.
어? 아닌가 봐. 습식 사우나가 아닌가 봐.
보일러 아니야? 보일러실이네. 아, 이 음식점이네.
사무이.
아, 야, 야, 야바이 데스네.
사비.
저희는 실내 수영장 갔다가 이제 야.
샤비. 오! 나, 나 키 안 가져왔어.
아니 여기 여기.
나 사우나 키를 안 가져왔어.
아 그래? 야 같이 가. 어, 아, 야, 야, 야 들어갈까?
열리는데?
들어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리 들어가자. 어, 저... 와. 역마스 말고 뭘 해도 짜치는. 아, 어, 일단은 저희는 다 씻고 수영장까지 다 즐겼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정빈 씨 차 타고 이제 서촌으로 넘어가서 밥을 먹고 그냥 돌아올 생각입니다. 근데 진짜 럭셔리하긴 하다.
이쁘다.
럭셔리. 아, 이렇게 도착했고요. 저희 소맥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짜, 짠. 근데 왜 이렇게 달지?
아, 우연찮게 어떻게 댓글 하면 못 잡아가지고.
아, 여기 여기 어디죠? 상수곱창. 네, 상수곱창.
이런 건 소식 내야 되거든.
아, 네 맞습니다. 와.
요,
아니 왜 자꾸 멀리 가나? 아, 뭐지? 순 순두부인가? 아니, 아니, 진, 아니, 진, 이거 뭐 리액션이 아니야.
와.
아니, 찐, 찐이지.
찐찐이야.
어, 진짜 찐.
야, 사장님 뭐 있네.
저는 바쁜 거 싫어요.
<clears throat> 어?
혹시 몰라? 우리가 우리가 에프엠디를 할 수도.
근데 근데 어, 어떡해요?
어?
예, 근데 어떡해요? 이거 영상 올라가면은 아, 사람 이제 조금 <laughs> 아, 그 정도는 아니고요.
사람 이제 늘어난다. 이제 큰일 났다 이제.
근데 모르겠어요. 뭐 빨강색 칠리 소스?
어? 초고추장이라고 있거든? 그 초고추장이 약간 케첩? 야,
음, 난 그냥 초고추장 같은데?
완전?
뭐 한번 한번 내기?
오케이. 사장님, 이거 빨간 소스 그냥 초고추장이에요?
아, 초장이에요.
그냥 초장이에요?
아, 역시 역시.
아,
이렇게 나왔고요. 진짜 맛있어가지고 여기 또 왔습니다. 일단 한번 가시죠. 빠빠이. 제가 진짜 자주 오는 바고요. 와옥이라는 아, 아 진짜 어떻게 한 잔만 가능할까요?
아, 너무 오랜만에 뵙죠? 아, 예, 가능합니다.
아, 진짜 가능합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 와인 그 소셜 클럽이랑.
어, 네. 네, 임솔즈분들, 제가 옛날부터 진짜 약간 안국역 오면은 꼭 온다는 바가 있잖아요. 바로 바 와옥이고요.
실례하겠습니다. 메뉴판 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단 호텔 도착했고요.
여기 어디지?
진짜 탕수육 미쳤습니다. 저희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